안녕하세요. 별꽃쌤이에요. 오늘 함께 읽어볼 책은 난 내 이름이 참 좋아 입니다. 우리는 누구나 아름답고 소중한 이름을 가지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 이름 때문에 놀림받고 고민한 경험이 있나요? 이 책의 주인공 크리샌써멈은 국화란 뜻의 알파벳 글자가 13자나 되는 긴 이름을 가지고 있답니다. 학교에 가면 친구들이 글자 수가 너무 많아 이름표에도 들어가지 않는 꽃이름이라고 놀려댑니다. 그래서 자신의 이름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속상해하죠. 그런데 새로운 음악 선생님의 등장으로 자신감을 되찾고 자신의 이름을 자랑스럽게 여기게 됩니다. 우리 친구들, 어떤 일이 있었는지 알아보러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난 내 이름이 참 좋아. 글 그림 케빈 헹크스, 출판사 비룡소. 그 애가 태어난 날은 엄마 아빠가 살아온 날 중 가장 행복한 날이었어. 엄마가 말했지. 우리 아기는 나무랄 데가 없어요. 아빠도 말했어.
그렇고 말고요.
아기는 정말 그랬어. 나무랄 데라곤 하나도 없었지. 엄마가 말했어. 우리 아기한테 딱 맞는 이름을 지어야 해요. 아빠도 말했지.
그래요. 나무랄 데 없이 잘 어울리는 이름을 지읍시다.
엄마 아빠는 아기 이름을 크리샌써멈이라고 지었어. 국화란 뜻이었지. 크리샌써멈은 무럭무럭 무럭무럭 자라났어. 이름을 알아볼 만큼 크자 크리샌써멈은 자기 이름이 참 좋았어. 크리샌써멈, 일어나야지. 엄마가 자기를 깨울 때도 듣기 좋았고,
크리샌써멈, 저녁 먹어야지.
아빠가 자기를 부를 때도 듣기 좋았어. 욕실 거울을 들여다보며 혼자 속삭일 때도 그 이름은 듣기 좋았지. 크리샌써멈, 크리샌써멈, 크리샌써멈.
봉투 위에 잉크로 써진 이름도 보기 좋았고 생일 케이크 위에 써진 이름도 보기 좋았어. 굵은 주황색 크레용으로 혼자 써본 이름도 보기 좋았지. 크리샌써멈, 크리샌써멈, 크리샌써멈. 크리샌써멈은 자기 이름이야말로 나무랄 데 없는 이름이라고 생각했지. 그러다 크리샌써멈도 학교에 다니게 됐어. 크리샌써멈은 햇님이 그려진 치마를 입고 활짝 웃으며 드디어 처음 학교에 갔어. 가는 내내 팔짝팔짝 뛰었지. 크리샌써멈은 외쳤어.
만세! 학교다!
하지만 처드 선생님이 출석부를 보면서 크리샌써멈! 하고 부르자 아이들이 모두 낄낄거렸어. 조가 말했어.
이름이 너무 길어.
리타가 이름표를 가리키며 말했지.
이름표에 잘 들어가지도 않잖아.
빅토리아가 말했어.
내 이름은 우리 할머니 이름인데 네 이름은 꽃 이름이네.
크리샌써멈은 풀이 팍 죽었어. 자기 이름은 나무랄 데 없는 이름이 아니라 정말 정말 끔찍한 이름이란 생각이 들었지. 나머지 시간도 더 나아질 게 없었어. 낮잠 시간 동안 빅토리아는 손을 번쩍 들고 처드 선생님한테 말했어.
크리샌써멈에는 알파벳이 13자나 들어가요. 알파벳 26자 중 절반 가까이 된다고요.
그러자 처드 선생님이 말했지. 빅토리아, 그걸 알려준 건 고마운데 이젠 누워서 자도록 해라. 집에 가려고 줄 서 있을 때 빅토리아가 말했어.
내 이름이 그랬다면 난 바꿔버렸을 거야. 나도 그러고 싶어.
크리샌써멈은 비참한 마음으로 생각했지.
엄마가 말했어. 우리 딸 왔니? 아빠가 말했지.
우리 딸 왔니?
그러자 크리샌써멈이 대답했어.
학교 가기 싫어요. 내 이름은 너무 길어요. 이름표에도 잘 안 들어가는 데다 꽃 이름이잖아요.
엄마가 말했어. 저런, 내 이름은 정말 예쁘단다. 아빠도 말했지.
그럼 그렇고 말고 귀하고 이 재미있고 환상적이고 매력적인 이름인걸.
엄마가 말했어. 너한테 딱 맞는 이름이야. 아빠도 말했지.
나무랄 데라곤 없는 이름이지.
크리샌써멈은 케첩을 친 마카로니 치즈를 먹자 기분이 좋아졌어. 저녁 내내 엄마 아빠는 크리샌써멈을 안아주고 뽀뽀해주고 주사위 놀이도 같이 해줬지. 그날 밤 크리샌써멈은 자기 이름이 제인이 되는 꿈을 꿨어. 정말 무지무지 기분이 좋은 꿈이었지. 다음 날 아침 크리샌써멈은 헐렁헐렁하고 편안한 옷을 입고 아주 아주 느릿느릿 학교를 향해 걸어갔어. 흙 위에다 발로 크리샌써멈, 크리샌써멈, 크리샌써멈 하고 써보기도 했지. 크리샌써멈이 운동장에 들어서자 빅토리아가 놀렸어.
이젠 제가 아주 꽃으로 보이네.
리타가 손가락질을 하며 말했지.
가서 꺾자.
조가 말했어.
꽃향기도 나는지 맡아보자.
크리샌써멈은 풀이 팍 죽었어. 자기 이름은 나무랄 데 없는 이름이 아니라 정말 정말 끔찍한 이름이란 생각이 들었지.
나머지 시간도 더 나아질 게 없었어. 낮잠 시간 동안 빅토리아는 손을 번쩍 들고 말했어.
크리샌써멈은 꽃이에요. 꽃은 꽃밭에서 살아야죠. 벌레들이랑 다른 징그러운 것들이랑 함께요.
그러자 처드 선생님이 말했지.
빅토리아, 그걸 알려준 건 고마운데 이젠 누워서 자도록 해라.
집에 가려고 줄 서 있을 때 빅토리아가 말했어.
도대체 너 같은 이름은 있을 수가 없어. 나도 그렇게 생각해.
크리샌써멈은 비참한 마음으로 생각했지. 엄마가 말했어. 어서 와라. 아빠가 말했지.
어서 와라.
그러자 크리샌써멈이 대답했어.
학교 가기 싫어요. 이젠 내가 꽃으로 보인대요. 애들이 나를 꺾고 냄새 맡는 시늉까지 했단 말이에요.
엄마가 말했어. 저런, 걔들은 샘이 나서 그러는 거야. 아빠가 말했지.
부럽고 배가 아프고 질투가 나고 속이 상해서 그래.
엄마가 말했어. 내 이름을 누군들 샘내지 않겠니? 아빠도 말했지.
어쨌든 나무랄 데라곤 없는 이름이잖아.
크리샌써멈은 자기가 좋아하는 버터크림을 바른 초콜릿 케이크를 먹자 기분이 조금 좋아졌어. 저녁 내내 엄마 아빠는 크리샌써멈을 안아주고 뽀뽀해주고 주사위 놀이도 같이 해줬지. 그날 밤 크리샌써멈은 자기가 진짜 국화가 되는 꿈을 꿨어. 잎도 나고 꽃잎도 돋았지. 그런데 빅토리아가 자기를 꺾더니 잎이랑 꽃잎을 하나씩 떼어냈어. 앙상한 줄기만 남을 때까지 말이야. 그건 정말 여태까지 꾼 꿈 중에서 최악의 악몽이었지.
다음 날 아침 크리샌써멈은 주머니가 7개 달린 겉옷을 입었어. 7은 행운의 숫자니까. 주머니마다 가장 아끼고 행운을 주는 물건들로만 가득 채워 넣었지. 크리샌써멈은 학교로 가는 길 중에서 가장 먼 길로 돌아갔어. 길을 가다 멈추어 서서 꽃들을 하나씩 쳐다보기도 했지.
크리샌써멈, 크리샌써멈, 크리샌써멈.
꽃들이 그렇게 말하는 것 같았어. 그날 아침 음악 선생님이 새로 왔어. 바로 트윙클 선생님이야. 선생님의 목소리는 꿈결 같았어. 선생님의 모든 것이 그랬지. 아이들은 할 말을 잃었어. 뭐라 말할 수 없을 만큼 훌륭한 분이라고만 생각했지. 이토록 멋진 느낌을 어떻게 말해야 할지 아무도 몰랐거든. 도레미파솔라시도. 선생님이 부르는 대로 아이들은 따라 불렀어. 선생님은 그 목소리를 듣고 음악극에서 할 역을 정해주었지. 빅토리아는 우아한 요정 여왕으로 뽑혔고, 리타는 멋진 나비공주로 뽑혔어. 조는 아주 중요한 역인 편지 전달 요정으로 뽑혔고, 크리샌써멈은 데이지 꽃으로 뽑혔지.
크리샌써멈이 데이지꽃이래. 국화가 데이지꽃이 됐네.
조랑 리타랑 빅토리아는 너무 웃기는 일이라며 킥킥거렸지. 크리샌써멈은 풀이 팍 죽었어. 자기 이름은 나무랄 데 없는 이름이 아니라 정말 정말 끔찍한 이름이란 생각이 들었지. 트윙클 선생님이 물었어. 뭐가 그렇게 웃기지? 애들이 대답했지.
크리샌써멈이요.
조가 말했어.
이름이 너무 길어요.
리타가 손가락으로 가리키며 말했지.
이름표에도 잘 들어가지 않아요.
빅토리아도 말했어.
내 이름은 우리 할머니 이름인데 제 이름은 꽃 이름이래요.
트윙클 선생님이 말했어. 선생님 이름도 길단다.
그래요?
조가 눈을 동그랗게 떴어. 트윙클 선생님이 말했지. 그래, 내 이름도 이름표에 잘 들어가지 않는걸.
그렇다고요?
리타가 손가락으로 선생님을 가리키며 말했지. 선생님이 말했어. 그래, 그리고 내 이름도 꽃 이름이란다. 빅토리아가 놀라서 물었어.
선생님도요?
선생님이 대답했지. 그래, 내 이름은 델피니엄이야. 델피니엄 트윙클. 참제비 고깔꽃이란 뜻이지. 그리고 태어날 아기가 딸이면 나는 크리샌써멈이라고 이름을 지을 거야. 그 이름이야말로 나무랄 데 없는 이름이라고 생각하니까. 크리샌써멈은 자기 귀를 믿을 수가 없었어. 크리샌써멈은 얼굴이 발그레해지고 빙긋이 웃었지. 그리고 활짝 피어났어. 크리샌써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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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랑 리타랑 빅토리아는 크리샌써멈을 부러운 듯 바라보았지. 조가 말했어.
날 이제 금자나라고 불러줘.
리타가 손가락으로 자신을 가리키며 말했지.
나는 카네이션이야.
빅토리아가 말했어.
내 이름은 골짜기의 백합이야.
크리샌써멈은 자기 이름이 나무랄 데 없는 이름이라고 생각할 필요가 없었어. 원래 알고 있었거든.